안녕하세요, 나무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중삼 일 학기 국어 금성출판사 사 다시 이 단원 같은 작품 다른 해석 지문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단원에 제시되어 있는 작품은 나룻배와 행인, 한용운 선생님의 나룻배와 행인이라는 작품입니다. 많이 유명한 작품이고 이미 한 번쯤 접해보신 학생들도 있을 것인데 빠르게 제재 정리를 통해서 작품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래 성격 여성적, 상징적, 불교적. 나룻배와 행인이라는 상징적인 제재, 소재를 통해서 의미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 나를 나룻배, 당신을 행인으로 비유했습니다. 주제는 인내와 희생을 통한 참된 사랑의 실천. 특징, 나와 당신의 관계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가능하다. 말하는 이와 당신의 모습을 대비해 화자의 희생과 헌신, 인내를 강조하였다. 불교의 윤회사상, 돌고 돈다라는 거죠. 어. 바탕으로 당신과의 만남에 대한 믿음을 표현하였다. 그리고 매우 중요한 표현상의 특징, 수미상관을 통해 나와 당신의 관계를 강조하고 의미상의 완결성, 완결성과 형태상의 안정감, 물론 운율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일 연과 오 연이 비슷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내용까지 볼게요. 나와 당신의 함축적 의미는, 나는 작품 자체로만 보면 당신을 사랑하는 기다, 사랑하여 기다리는 여인이고, 하지만 이거를 작가, 작가가 스님이었거든요. 그러면 승려가 되는 거고, 그리고 시대상으로 생각을 한다면 한용운 선생님은 독립운동가여, 독립운동가이셨으니까 독립운동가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본다면 당신의 의미도 이렇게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여인으로 본다면, 나를, 그를 여인으로 본다면 당신은 나의 사랑을 받지만 나에게 무심하고 매정한 사람이고, 승리로 본다면 부처, 불교적 진리, 어떤 중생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독립운동가로 본다면 조국, 민족 조국의 광복으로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서술형 문제 간단하게 하나 확인해 드리면, 한 가지 확인해 드리면, 음, 뭐, 사 번 볼까요? 시적 화자가 바라보는 대상과 그 대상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시어는 무엇인가 라고 되어 있는데, 시적 대상은 당신이고 시적 대상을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시어는 행인이겠죠. 이렇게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당신 그리고 행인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적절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런 다양한 자료들은 저희 나무아카데미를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